자, 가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이 논쟁을 내가 계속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문이과가 통합된 이 시점에서. 자, 가보겠습니다. 과학의 역할. 어법 체크, 빈칸 체크, 문삽 체크, 순서 체크. <clears throat> 자, reflecting on 하면 뭐야? 심사숙고하다, 깊이 생각해보다라는 뜻이죠? 자, reflecting이 주어 빨간 펜으로 S 해주세요. 자, the extremely rare occasion이야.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들을 고려해 보는 것은이야. 어떤 경우냐 하면 괄호를 묶을게요. In which we fundamentally reframe our understanding of the universe. 우주에 대한 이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하는 그러한 아주 절대적으로 드문 사례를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은 causes, 얘가 동사네요. 동사에 뭐 붙었니? S 붙었죠? 그리고 caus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반드시 to동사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자, 우리가 분명히 그런 생각들을 거의 안 할 거야. 나 같은 사람들은 우주에 대한 이해 자체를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아시겠죠? 근데 이과생들이 우주에 대해서 자기가 뭐라도 아는 것처럼 어 그러면서 엄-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그래서 나의 우주에 대한 이해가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딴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근데 하지만 너희들 거의 그렇지 않지. 왜냐면 주입식 교육을 받았을 테니까. 아시겠지? 근데 그렇지 않지만 너희들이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정말로 근본적인 이해를 재구성해버리는 그러한 아주 극단적으로 드문 경우를 곰곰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 것은 유발해요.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과학의 역할에 뭐? 자, 제일 중요한 단어입니다.
예.
동그라미 별표. 무슨 뜻이니? 동시가.
무한한 가능성?
<laughs> 어, 야무져. 좋아, 좋아.
확실해?
역시 제 눈을 각
확실해? <laughs> 과학의 역할의 한계. 써놔. 한글로 써놔. 한, 개. 딱 써놔. 자, 자, 과학은요, art, 기술입니다. 어떤 기술? 괄호 보세요. Of measuring and developing models to produce prediction. 뭐 하기 위해서? 예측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예측을 생성하기 위해서 모형들을 측정하고 모형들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기술입니다. 아시겠죠? 자, discussion, 논의. 뭐에 대한 논의? 과학적 모형에 대한 논의들은요, 종종 provoke, 유발합니다. 또는 촉발시킵니다.
자, 뭐를요? Deeper question. 더 깊이 있는 질문들을 촉발시킵니다가 되는 거죠. 뭐에 대해서? About why the universe is in the condition it is in이죠. 자, 왜 우주가 상태에 있을까? 어떤 상태? 그것이 지금 있는 상태. 그것이 지금 있는 그 상태에 왜 있을까? 라는 더 깊이 있는 질문을 촉발시킵니다가 되는 거죠. 얘들아, 여기서 삼 번에 discussion about scientific model이라는 표현 자체가 일 번 문장 하는 거야. Reflecting on the extremely rare occasion 하는 거야. 알겠죠? 그거를 근본적으로 다시 생각을 해보면 더 깊이 있는 질문을 유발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왜 우주가 지금 그것의 상태에 있을까가 되는 거야. 자, 시호야, 우주는 지금 어떤 상태니?
어, 그러게요.
그 아는 것만 물어봐. 아는, 아, 어떤 상태냐고. 어떤 모습으로 있니, 우주는?
팽창.
우주의 모습 아무거나 얘기해줘, 성빈아. 뭐야?
우주의 모습이요?
어, 우주는 어떤 모습이야?
그건 모르겠고 팽창하고 있다는 건 알아요.
아니, 지금 우- 그냥 우주에 그냥 딱 보면 모습이 어떠냐고.
우주의 모습이요?
뭘 팽창하는 게 눈에 보여? 그러지 않잖아.
이론상으로 그렇던데.
모습이 어때? 뭐 달덩이 같은 거 떠 있고, 태양 떠 있고, 은하계 흐르고, 별 좀 떠 있고, 뭐 쓰레기도 돌아다니고 막 그러고 있겠지.
저 하늘 안 본지 너무 오래됐어요.
알겠지? 질문. 건우야, 왜 그렇게 돼 있어?
이렇게 만들어요.
어?
그러게요.
그지? 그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거야, 이거. 동식이 얘기해봐. 왜 그런 모습이야?
그러게요.
그래! 이거야! 이거야! 과학의 역할은 무슨 역할이었어? 예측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측정하고 모형을 만들어내는 것이었어. 그죠? 그 역할에 뭐가 나왔다고? 한계. 그 한계의 답변이 뭐야? 그러게요. 야. 아, 뭐, 아, 진, 아, 웃자고 하는 얘기가 진짜 그, 이 그런, 그런 사고인 거야. 아시겠죠? 꼭 들어요. 자.
쌤이 쓴 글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가능성 있어.
자, what actually is electric charge? 자, 전하란 실제로 무엇인가? 대답해봐.
뭐가요?
전하란 무엇이야?
따끔한 거요.
<laughs> 왜 따끔해야 하죠?
<laughs>
그러게요. 뭐라고? 다시 limit 뭐라고?
그러게요.
<laughs> 자, 전하가 무엇인가? 아, 기가 막힌 글이다, 진짜. 오늘 이것만 하고 끝낼게요. 기분 좋아서 안 되겠어. 자, 자, why is there a gravitational pull between objects? 왜 물체 사이에는 중력에 당기는 힘이라는 게 있을까요? 왜 중력의 인력이라는 게 왜 존재할까요? Why do we have the particles? 왜 우리는 입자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어떤 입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입자. 그리고 not others. 다른 사람들은 가지고 있지 않는 입자.
무슨 말 알겠어요? 이런 뜻이야. 여기서 and not others는 뭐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입자인데 다른 애들은 가지 아니 뭐야? 저기 뭐야? 다른 입자들은 왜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라고 읽어도 되고 다른 다른 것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입자를 왜 우리는 가지고 있을까요? 이렇게 됩니다. 자, 갑니다. 아니구나. 이거는 이렇게 읽었구나. Why do we Why don't we have other particles? 그죠? 왜 우리는 다른 입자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이거네. 아시겠죠?
그걸로 봐야 되는
네, 이걸로 보셔야 돼요. 이걸로 보셔야 돼요. Why do we not have it? 자, 과학은요, presses hard, press hard, press의 파란 펜 동그라미. 자, 열심히 압박을 하죠. 뭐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열심히 압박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Reflect on 한다는 얘기예요. 깊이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closing it in as far as it may. 그것을 가능한 한 closing, 닫는 거야, 가깝게 하는 거야? 가까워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close는 다가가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이 할 수 있는 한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ultimately 결국 questions 질문이야. 어떤 질문? About why things are as they are. 자, 걔네들은 왜 그 모습일까? As they are. 걔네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왜 사물들이 있을까에 대한 질문은 뭐가 아니라 as opposed to 쓸게요. 뭐뭇이 아니라 what they are. 걔네들이 무엇인지가 아니라 왜 걔네들은 그 모습일까? Why are they in the conditions they are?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걔네들이 왜 그런 모습으로 있을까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은요. 너희들의 답은 뭐였어? 그러게요였죠? 그죠? 형광펜 lead부터 끝까지. 알겠죠? Lead부터 끝까지 형광펜입니다. 자, 이끕니다. 우리를 어디로요? 영역으로요. 뭐의 영역? 결국 우리 쪽으로 오는 거죠. 철학과 종교의 영역으로. 아시겠죠? 나는 명확하게 답할 수 있습니다. 왜 우주가 그 모습일까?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으니까.
오, 네.
아시겠죠? 형광펜 쳤죠? Lead부터 끝까지. 아시겠죠? 자, 결국 철학과 종교의 영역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그것이 뭐다? 한계다. 가 되는 거죠. 오. 맥주 한 다섯 개 마신 것 같아. 이렇게 후련할 수가 있나. 자, 갑니다. Science, 과학은요, can clear away. Clear away 하면 치우다.
과학이 역할이 없다는 게 아니야. 과학 좀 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과학은요, can clear away much of the falsehood on the way. 그 과정 속에서, on the way 하면 그 과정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much of 많은 the falsehood, falsehood에다가 빨간 펜으로 혹시 모르니까 체크해 놓을게요. 앞에 much 붙었지? 그지? much가 붙었으니까 무조건 단수해야 되는 거야. 알겠죠? falsehood 하면 거짓입니다. 거짓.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거짓들을 치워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the ultimate question of the reality. 자, 현실의 더 궁극적인 질문들은요. 형광펜. Call more for acts of belief than scientific explanation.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심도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call부터 끝까지 형광펜 하시고요. 자, 여기서 뭐 call for 하면 <clears throat> call for 필요로 하다, 요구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more하고 than 나와 있죠? 여기서 more than은 이런 뜻이에요. More A than B. B가 아니라 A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이건 꼭 잘 정리해 놓으세요. 자, 그럼 믿음의 행동을 필요로 합니다. 뭐가 아니라 과학적 설명이 아니라. 아시겠어요? 자, 과학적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다고. 우주는 왜 그렇게 생겼나요? 신이 그렇게 창조했으니까 어 그렇게 믿을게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자, It's a matter of opinion. 자, 그리고 의견의 문제입니다. How far, 얼마나 멀리까지 scientific models alone. 자, 과학적의 형, 과학의 모형, 과학의 형태만으로 얼마나 멀리까지 provide a full and satisfactory explanation. 완전하고 만족스러운 설명을 할 수 있는지는 그저 의견의 문제입니다가 되는 거죠. 그죠? 의견의 문제다란 말은 무슨 말이야? 정할 수 없는 얘기다. 그런 얘기. 될까요?